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간경인TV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일명 코로나19의 확진자가 대구 지역에서 다수 발견되면서 큰 혼란입니다. 특히 대구 지역의 코로나 확산 주범이 기독교 이단으로 분류된 신천지 대구교회 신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신천지 대구교회에서 코로나가 확산될 수밖에 없는 원인을 취재 결과 확인했습니다. 신천지에 빠졌다가 최근 탈퇴한 신자들에 따르면 신천지의 예배 형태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기존 교회의 경우 성도들이 많을 경우 1부, 2부, 3부, 4부 혹은 8부까지 나눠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신천지는 예배를 한 번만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배당에는 신도들이 한꺼번에 몰려 다닥다닥 붙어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또한 신천지는 맨바닥에 방석을 깔고 앉아 바짝 붙어 예배를 드리다 보니 코로나에 쉽게 노출된다고 합니다. 신천지를 탈퇴한 신도는 한자리에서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예배를 장시간 드리다 보면 무릎 도가니가 다 나갈 정도로 큰 고통이 뒤따른다고 회상했습니다. 신천지 상당수의 신도들은 한꺼번에 집단으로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 코로나 등에 취약하다는 주장입니다. 성경 공부를 한다거나 노방전도를 한다거나 할 경우 집단적으로 함께 움직인다는 설명입니다. 이는 신도의 감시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 신천지는 이단의 특성상 교회 내에 문제가 생기면 절대로 밖으로 노출되지 않도록 통제한다고 합니다. 이번 코로나도 신도가 확진자로 확인되면서 철저하게 숨기려고 한 것이 원인을 키웠다는 분석입니다. 이처럼 코로나가 급속도로 확산되게 된 원인은 신천지의 폐쇄적인 형태의 예배와 운영과정에 있다는 지적입니다. 일간경인TV였습니다.